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 오늘 날씨가 여기 중북부 쪽은 조금 흐리네요. 그래도 봄 기운이 완연합니다. 정말로 이제 슬슬 봄 준비들을 좀 다 같이 해야 될 때인 것 같죠? 저도 오늘 지금 출근해서 이제서부터는 바위솔들을 조금 관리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생노숙하고 있는 바위솔들 지금 정말 리얼, 정말 리얼 <laughs> 정말로 아무것도 안 해주고 생노숙, 지푸라기를 좀 덮어준 애들은 그래도 그나마 낫고요. 그나마 지푸라기도 안 덮어준 애들은 정말로 그냥 꼴까닥한 아이들도 너무 많습니다. 해마다 겪는 일인데 그래도 올해는 좀 살 수 있을래나, 올해는 또 괜찮을래나 하는 그런 반이반이한 그런 마음으로 제가 생노숙을 해봅니다. 실험 정신을 좀 발휘해서요. 그런데 손해가 너무 큽니다. 정말이지 내년서부터는 생노숙은 노입니다. 정말 오리지널 생노숙해서 깨어나는 아이들은 몇 종류가 없어요. 특히나 교배종들은 간이 비닐하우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천막이라도 해주시고 간이 비닐하우스 해 주셔야 되고요. 제가 정말 올해 횟수로 바위솔이 4년 차입니다. 근데 4년 동안 느낀 건데요. 외바람 맞아가지고 살아나는 바위솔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깨어난 아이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 보시면은요, 유토피아, 또는 핑크로렌, 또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이름표를 찾아서 넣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거의 얼굴들이 닮았어요. 닮아 있는데 이름이 세 가지가 다 틀립니다. 정말로 이름이 다 틀려요. 근데 요거는 완전 생노숙을 제가 정말 몸값이 착한 아이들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생노숙을 감행을 했습니다. 그건 단지 지푸라기를 좀 덮어줬는데요. 요거 보이시죠? 잘 깨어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외바람 다 맞아가면서 정말 생노숙을 한 건데 이제 이렇게 슬슬슬 깨어나고 있습니다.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이들 잘 깨어나게 하는 꿀팁이 뭐냐, 갖고 계신 액비들을요, 좀 영양제를 깨어날 때 얘네들도 기지개를 필 때 봄인가 하면은 꽃샘추위가 오고 또 봄인가 하면은 기온이 뚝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본인들이라고 하는 거는 요 바위솔이 자기 자신을 일컬을 때 하는 말이겠죠. <laughs> 얘네들이 생각할 땐 겨울인가 봄인가 인지를 하는 건 요렇게 깨어나고 있는 거에서 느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가온, 온실에서 큰 애들은요 얼굴이 크고 예쁘장합니다. 그런데 요렇게 지금 리얼하게 깨어나는 아이들은요, 이제 깨어나는 아이들은 요거 보세요. 하엽도 장난이 아니고요. 정말 이 하엽을 하나하나 정리해 줄 거 생각하니까 아이고 눈이 어질어질합니다 진짜. 그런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리를 해줘야 얘네들이 정말 예쁘게 깨어나겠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 붉은 계열에 있는 이 확실하게 아는 건 요 셋 중에 하나가 핑크로렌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깨어나고 있고요. 자, 또 짜잔, 백두몽골입니다 여러분. 백두몽골 바위솔은 외바람 아닌 외바람이어도 정말 그냥 그 자체로 깨어납니다. 정말 잘 깨어나고 있어요. 너무너무 잘 깨어나서 아주 기특합니다. 이렇게 지금 제대로 아주 잘 깨어나고 있고요. 하물며 요렇게 작은 분에, 정말 요거 좀 아주 작은 분입니다. 그 분에 있는데도 요렇게 잘 깨어나고 있습니다. 너무 기특하게 깨어나고 있죠. 또 하나, 요거는 문어를 식재한 겁니다. 문어를 식재했는데요. 글쎄요, 같은 날 같이 식재를 했는데 어떤 거는 잘 깨어나고 어떤 거는 못 깨어나고 그랬습니다. 요거는 정말 잘 깨어난 문어입니다. 문어 완전 생노숙했습니다. 정말로 뭐 하나 덮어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렇게 깨어났습니다. 바람이 조금 덜 부는 지역은 아마 월동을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면 올해 날씨가 안 추운 것 같으면서 추웠고 추운 것 같으면서 덜 추웠고 좀 아일러니한 날씨들이 많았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습니다. 산간 지역도 아닌데 희한하게 저희 매장은 바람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깨어났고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깨어나려고 하고 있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문어입니다. 짜잔! <laughs> 여러분, 요거 솔방울 바위솔입니다. 정말 콩알콩알합니다. 정말로. 그런데 엄청 큰 솔방울 바위솔, 제가 그 식재를 봄에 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랬는데 장마통에 너무 많이 녹아내렸는데 그 와중에 사는 아이들 요렇게 하나하나 다 따가지고 한 곳에다가 모아줬는데요. 어떻습니까? 정말 잘 깨어났어요. 정말 작은데 왜 그러냐면 그냥 흙 위에 얹어줬는데요. 그 양분이 많지 않은, 비료기가 많지 않은 그 마사에다가 그냥 제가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요렇게 <laughs> 요거 솔방울 바위솔입니다. 강력 추천입니다. 정말 월동 기가 막히게 하고요. 여러분들 그 솔방울이 그 용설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조비바바과랍니다. 그래서 조비바바 과 솔방울입니다. 솔방울 종류들이 많죠. 레드앤그린도 솔방울 까고 이제 조비바바 까고 그 다음에 페루, 그 다음에 뭐 그 아스트리트 요런 아이들 다 그 조비바바과에 속하는 것 같고, 그 아이들은 월동을 잘하고 잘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요거는 레드앤그린하고요, 솔방울하고 뭐 이렇게 섞어 놓은 겁니다. 요거는 지금 레드앤그린입니다. 입장이 약간 틀립니다. 솔방울하고요. 요렇게 보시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탈리아 볼 100%에다가 그냥 얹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탈리아 볼을 기다려 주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3월 18일 날 입고된다 그랬는데 조금 또 연기가 됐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바위솔 심으실 때 요 이탈리아 볼을 섞어 가지고 심어주시면 가정 댁내에서 키우시는 아이들은 물르지를 않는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면은요, 정말 잘 깨어나고 있습니다. 아주 잘 깨어나고 있고요. 정말 기특기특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요렇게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흙이 단 1%도 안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그냥 이탈리아 볼 100%로 실험 정신을 발휘하여 <laughs> 요렇게 지금 이탈리아 볼 100%로 심어놨습니다. 그런데 하나 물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정말 요 노지에 뭐 지푸라기 하나 안 해주고 노지에 그냥 방치해 놨던 이 바위솔들입니다. 그런데 잘 깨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로즈 봉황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완전 전멸입니다. 잘 깨어날 걸로 생각을 했는데요. 요거는 하우스 아니면 간이 천막이라도 해주셔야 됩니다. 그 해가 되는 천막은 해가 안 들어오죠. 그래서 간이 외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비상용 그런 것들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요거는 아마 손질을 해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유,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 <laughs> 자, 요거 거미바이솔입니다. 역시나 거미바이솔은 노지에서 생노숙으로 월동 안 됩니다. 남부지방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바람이 없는 곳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매장처럼 바람 심하고 그 다음에 추위 엄청 강하고 여기가 중북부 철원하고도 가깝고요. 뭐 이제 가깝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다른 데보다 많이 춥고 특히나 저희 매장 바람이 엄청 거센 곳입니다. 그래서 못 이겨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죠? 하나도 살아있는 애들이 없어요. 화분만 건졌습니다, 제가. 자, 여러분 요거는 레인보우입니다. 7가지 색을 내준다는 레인보우예요. 하엽을 지금 너무 많이 입었지만 살아있습니다. 아주 추위에도 엄청 강하고요. 정말 오리지널 생노숙입니다. 요것도 레인보우입니다. 그런데 잘 살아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지금 하엽이 얘네들 추위를 이겨내게끔 해준 것 같습니다. 싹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정리를 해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추위에 강한 것 같습니다. 외바람을 그렇게 맞았는데도 요렇게 사는 거 보면 기특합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제가 기대를 하고 크리스마스를 작년에 월동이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월동을 잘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생노숙에다가 이렇게 방치를 해놨는데요. 요거는 깨어났는데 나머지는 못 깨어날 것 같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워낙 소형종이고 잘 크지 않는데 요렇게. 그래서 하우스 아니나요? 아니면 간이로 하우스를 만들어 주고 바람을 맞지 않게끔 해줘야 요 녀석은 살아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만약에 바이솔을 키우신다, 크리스마스가 있다 그러시면 안에다가 들여놓는 걸로, 그리고 안에다가 놓을 환경이 안 되면 간이로 비닐하우스를 해 주셔야 됩니다. 마당에다 다 심었는데 어떻게 해줘요? 그러면 짤막짤막하게라도 비닐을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안 해주신 아이들 살지 않습니다. 아이고야. 이거는 애기거미 바이솔입니다. 애기거미 바이솔이요. 월동을 기가 막히게 하는, 작년에 하고 살아났습니다. 너무 잘 살아나서 제가 예쁘다 예쁘다 했는데 올해는 이렇게 전멸입니다. 해마다 이제 그때그때 틀려요라는 말을 여기에 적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해마다 월동이 잘 됐는데 올해는 못 깨어났습니다. 너무너무 안쓰럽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제가 처음 바위솔을 시작할 때 심었던 솔방울 바위솔입니다. 몇 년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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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깨어나고 있고요. 이 자리에 그대로 있는데 장마 때도 또 장마 때 비를 맞춰놔도 너무 잘 깨어나고 있고요. 아무튼간 솔방울과들 많이 키우시기 바랍니다. 마당에서요. 꽃처럼 예쁜 애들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대형 화산석. 대형 화산석에 제가 그 월동 잘 된다고 생각하는 아이들로 바위솔들로 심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정말 그 아이러니하게도 정말 정말 월동 잘 할 것 같은 바위솔들로 제가 심어놨고요. 겨울에 눈이 잔뜩 쌓여 있었을 때도 잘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푸라기를 해줬을 때도 잘 살아 있었는데요. 제가 지푸라기를 걷어놓고 이제 그냥 외바람을 맞췄더니요. 요렇게 요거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 전체 다 전멸입니다. 요렇게 지금 새꾸들만 조금씩 살아있고요. 다 전멸입니다. 그리고 요 연꽃 마리아, 저기 꽃바람TV 사장님한테 품은 아이들입니다. 요 연꽃 마리아만 살았습니다. 뒤에 제가요, 뭐 블랙탑이니 그런 아이들 글쎄요, 몇 아이 못 살았어요. 요렇게 보시면 손질을 정말 많이 해줘야 되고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안쓰러운 건 요런 아이들은 다 살았어요. 이제 갈리바다도 여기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캥거루, 바위솔 요런 아이들 좀 살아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전멸한 것 같습니다. 요거 손질하려면 정말 마음이 좀 아픈데요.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이 와중에 꽃처럼 요렇게 살아난 요 바위솔들을 보니 위안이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마당에다가, 나는 마당에다가 그냥 마당밖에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정말 그 교배종 말고요, 오리지널 자생종들이요. 그런 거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와인 장미입니다. 요렇게 보시면요, 살아있는 애들, 또 살아있는 애들, 간 애들, 간 애들. 그 한겨울에도 정말 잘 살아 있었고요. 너무너무 기특하게 살아 있었는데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면서 그 잠에서 잘 못 깨어나고 이렇게 간 아이들이 속출을 했습니다. 아주 정말. 그런데 깨어난 아이들도 몇 아이 있어요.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요 이탈리아 볼 100%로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외바람을 너무 심하게 맞아서 간 아이들도 있고, 또 물 관리가 안 돼서 눈이 너무 안 왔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겨울에도 물을 조금씩은 줘야 되는데 아예 안 줘서 간 바위솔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요, 유토피아는 전체 전멸입니다. 유토피아 오리지널 생노숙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봄에요, 일찍 마당에다가 식재해 가지고 잘 크고 있잖아요. 그러면 치마를 조금 치마라는 게 아니고 그 비닐하우스 비닐을 조금 덧대주고 차광을 좀 해주시고요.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요. 아니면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가지고요, 장마 때는 장마를 좀 피해 주시고, 또 한여름에는 너무 강한 해를 좀 피해 주시고, 겨울에는 또 안으로 좀 들여 놓으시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100% 월동 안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제가 여기에다가 유토피아, 대형종 유토피아 큰 것들을 식재를 했는데 유토피아는 다 갔어요. 저기 레인보우 몇 아이만 살았습니다. 여기 지금 레인보우 몇 아이만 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갈리바다 심어놓은 아이들은 또 미리 심어놨던 거는 요렇게 살았는데요. 나머지는 다 전멸입니다. 나머지는 갈리바다 생노숙 안 됩니다. 생노숙 하실 것 같으면요, 이른 봄에 지금서부터 3월 말 4월 초서부터 열심히 심으셔가지고요, 화분에다가 심던가 아니면 마당에다가 심으세요. 마당에다가 심어가지고 그 비 너무 많이, 장마통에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싶으시면 그 좀 화분에다가 옮겨 주시고요. 부지런해야 됩니다. 정말 그냥 알아서 자라줄 거라는 기대는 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횟수로 4년째입니다. 4년 동안 터득한 겁니다. 너무 늦게 터득이 됐어요, 정말로. 근데 올해까지만 요렇게 할 겁니다. 저는 이제 그 안에다가 다 들여놓고요.
제가 지금 다육이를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포화 상태잖아요. 그래서 다육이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 자리에 이제 봄에는 이렇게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외바람이 심해도요. 오전에는 해가 들어오고 12시가 지난 1시 이후로는 그늘이 생깁니다. 바위솔들은요, 너무 강한 그 해가 있는 곳에다가 심어놓는, 생노숙에다가 심어놓는 것보다요, 그렇게 심어 놓으시면 너무 좋고요. 그늘막이 있어야 된다는 걸 정말 정말 피부로 느낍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들 지금 심어놓고 계신 아이들은 다 무사한가요? 바위솔들은 다 무사한가요? 저는 정말 해년마다 매번 느낍니다. 올해는 괜찮겠지. 올해는 잘 살아주겠지. 그런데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지금 4년 동안 지금 제가 요렇게 보시면 작은 분에다가도 요렇게 심어놨고 또 대형종 큰 화산석에다가도 요렇게 심어놨죠. 지금은 깨어나는 아이들은 감사하게 생각할 거고요. 못 깨어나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손질을 해야 되겠죠. 아직은 조금 이르고요. 4월 한 10일 정도 되면 그때서부터 요 녀석들 손질을 해서 한번 또 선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바위솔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식물이죠. 그래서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정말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하셔야 되고요. 식물이 주는 힐링이 있죠. 그 힐링을 받으시려면 우리도 많이 얘네들한테 애정을 가져야 되겠죠. 오늘 제가 전체적으로 지금 하우스 안에서 자란 아이들은 너무너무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액비들 뿌려주라고 했죠. 지금 더 예뻐졌어요. 제가 내일이나 모레쯤에는 더 예뻐진 바위솔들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서부터는 바위솔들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고야, 차가 다니는 곳이라서 정말 시끄럽네요. <laughs> 제가 오늘 요렇게 알려드린 거 여러분들 보여드린 거 참고하시고요. 완전 생노숙 하려면 자생종 또는 정말 강한 캥거루 바위솔, 호랑이 발톱 바위솔, 치마호랑이, 그리고 연꽃마리아, 능견, 스트로베리 이런 아이들 심으세요. 정말로 그런 아이들 비슷한 아이들은 다 깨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 제가 지금 4년 동안 해본 결과물들입니다, 여러분. 잘 깨어나고 있는 건 어느 정도 차광이나 아니면 하우스나 아니면 비닐하우스를 좀 해줘 가지고 바람을 좀 막아주시고 그렇게 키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토동이 다육의 토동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